할렐루야. 아멘. 우리 앞뒤 좌우 성도님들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말씀에 도전 받읍시다. 네, 잘 오셨습니다. 말씀에 도전 받읍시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를 할 때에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꾼이 되지 맙시다. 꾼이 되지 맙시다. 네, 꾼이 되지 맙시다. 네. <laughs> 네, 전혀 예측치 못한 인사말이었죠. 예. 여러분, 세상에는요 여러 꾼들이 있습니다. 꾼. 뭐가 있습니까? 사냥꾼도 있고, 네, 나무꾼도 있고, 장사꾼도 있고, 또 예, 사기꾼도 있고요. 그다음에 도박꾼도 있고, 또 사랑꾼도 있습니다. 예. 이제 제가 꾼이라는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니까요, 이 꾼이라는 말이 어떤 일에 능숙한 사람을 낮잡아서 이르는 말을 꾼이라고 한대요. 예, 낮잡아서. 자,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꾼이 있습니다. 예, 무엇인지 아시는 분? 사기꾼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이제 신앙이 없는 사람도 다 조심해야 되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꾼은요, 바로 예배꾼입니다. 예배꾼. 예배꾼. 그러니까 삶이 동반되지 않고 예배 드리는 일에 아주 능숙한 사람을 예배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예배꾼의 대표적인 특징이 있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한다는 것이죠. 그 외에 나머지 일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처럼 사는 것이 바로 예배꾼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내가 일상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 말씀이라는 절대 기준에 부합되는지 생각하지 않고 내가 곧 기준이고 중심인 인본주의자로 살다가 이 예배 시간만 되면 능숙하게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그 신본주의가 되는 사람이 바로 예배꾼인 것입니다. 이 호세아서를 매일 큐티하고 묵상하면서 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격양되셨을까? 호세아 선지자에게 너는 음란한 여자하고 결혼해서 음란한 아이들을, 자식들을 낳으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명을 왜 주셨는가 생각해 보니까, 아하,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서 거룩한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정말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나타내야 되는데 그 시대적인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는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이 가나안 땅에서 부유하고 건강하고 평안하게 살 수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지만 골몰하며 살아가는 그 예배꾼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시고 또한 애절하게 호소하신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배꾼에게 없는 것과 가진 것이 있어요. 자, 우리 한번 호세아 4장 1절 한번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4장 1절 말씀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4장 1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아멘. 여러분, 예배꾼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진실이 없어요. 진실. 여러분, 진실은 이 히브리어로 에메트라는 말인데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신실함이고 다른 하나는 진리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꾼이 되어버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 진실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위선과 거짓으로 살았다는 것이지요. 이 말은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버려버리고 세상의 문화에 젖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과 마인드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배꾼에게는 인애가 없습니다. 변인애 권사님 계신가요? 예, 저녁에 들으시나 보네요. 네. 이 변인애 권사님이 아니에요. 네, 인애가 없어요. 인애가. 인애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언약에 기초하여서 자기 백성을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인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인애가 없다는 이 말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한 충성심, 그 사랑이 없다는 말이고, 이 사람에게 인애를 쓰게 되면은 사람에게 자비가 없다는 거예요. 너 나 공격했어? 내가 두 배로 갚아줄 거야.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예배꾼에게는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여러분, 알다라는 히브리어로 뭔지 아시죠? 많이 들어서 아실 겁니다. 히브리어로 알다는 야다입니다. 야다. 이 성경에서 안다는 것은요, 이 사물을 피상적으로 알거나 단순히 상대방의 그 신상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 그거를 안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상대방과의 직접적인 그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의 본질을 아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4장 1절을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이제 사랑하게 되고 어떻게 합니까? 동침하게 되죠. 잠자리를 같이 갖게 되는데 그 동침하다는 말을 성경은 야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율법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런 지적 동의만 한다는 것으로는 안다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이고, 정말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주가 되시고 예수님께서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은 누구도 알아요? 누구도 알고 믿고 있습니까? 마귀도 알고 있어요. 귀신들도 잘 알고 두려워 떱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지식은요, 단순히 정보를 아는 지식이 아니라 정말로 사랑하는 남녀가 결혼해서 동침하듯이, 그래서 서로를 알듯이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친밀한 만남을 통해서 알게 되는 참 지식, 그 지식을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을요, 헌신짝처럼 버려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그 긴밀한 영적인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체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다 갖다 버렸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인애와 진실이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호세아서 4장 6절 상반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4장 6절 상반절입니다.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진실도 인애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예배꾼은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누가 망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갑니까? 그런 사람 없죠. 여러분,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꾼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도 믿고 풍요와 다산을 관장한다는 가나안 땅에 가장 잘 나가는 그 바알신도 믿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배꾼이 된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요. 한 곳에 올인하지 않고 한 곳에 몰빵하지 않고 하나님과 바알신에게 분산해서 베팅을 하는 거죠. 분산해서 투자한 것 아닙니까? 둘 중에 한 곳이 망해도 나머지 한 곳에서 대박이 나면 손해를 줄이고 넉넉하게 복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한 것 아닙니까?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예배꾼은 그 결과가 자신에게 어떤 결말을 가져다 줄지 전혀 예상치 못하고 완전히 폭삭 망하게 될 때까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못 들으셨죠 지금? <laughs> 예, 못 들으셨던 것 같아요. 다시 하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핸드폰 소리를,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제가 어디까지 했죠?
저도 모르게. 네, 네, 아우, 벨소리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저 어디, 네. 어디까지 했어요, 제가? <laughs> 네, 아, 네. 예, 분산 투자하다가, 예, 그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없는 예배꾼은 그 결과가 자신에게 어떤 결과를 줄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완전히 폭삭 망할 때까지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예배꾼은요. 여러분, 반대로 그러면 이 예배꾼들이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없는 게 세 가지가 있었죠. 인애와 진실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요. 근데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이들에게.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또? 찾아보지 마시고 앞에 한번 말씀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우리 호세아서 4장 2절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그 땅에 있는 것이라고는 온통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음행뿐이다. 그 땅의 도처에서 폭력이 난무하고 피해 보복이 그칠 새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그 예배꾼으로 전락한 북이스라엘에게 지금 무엇이 가득합니까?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음행과 그리고 폭력만이 가득한 것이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없으니 그 빈자리에 뭐가 채워져요? 세상의 온갖 죄악들이 그 자리를 딱하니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망하지 않고 배길 수가 있겠습니까? 쫄딱 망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것입니다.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찬 그 예배꾼으로 전락해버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망하게 하신다 경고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요. 호세아 5장 14절 말씀 한번 펴보세요. 자, 예배꾼으로 전락해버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망하게 하신다, 그 말씀이 적혀 있는데 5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나 곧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에브라임이 누구를 상징해요? 북이스라엘을 상징하고요. 유다는 남유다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굶주린 젊은 사자같이 날카로운 발톱으로 예배꾼들을 갈기갈기 찢어 놓으신대요. 그리고 젊은 사자가 그 사냥에 성공해서 목을 물잖아요. 목을 물어서 숨통을 끊어놓잖아요. 그러면은 얼마 있다가 그 사냥감이, 그 짐승이 쭉 몸이 늘어져요. 그것을 질질 끌고 가는 것처럼 그 누구도 사자 입에서 그 먹잇감을 빼앗길 자, 건져낼 자가 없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때 여러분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제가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 호세아 말씀, 본문은 6장이지만 4장, 5장 말씀을 쭉 읽어가면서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다니엘서 6장 말씀이 떠올랐어요. 다니엘서 6장 말씀 잘 아실 겁니다. 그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다니엘을 너무 좋아했는데 너무나도 그 편애를 하니까 이 다른 총리들과 120명의 지방 장관들이 다니엘을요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면 저놈을 끌어내릴 수 있을까라고 책 잡을 것을 찾았는데 찾을 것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찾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다니엘이 하루 3번씩 자기 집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보고, 아하, 이제 발견했다. 이 다니엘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은 신앙밖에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악한 무리들이 다 끌고 모아가지고 그 다리오 왕 앞에서 30일 동안 앞으로 왕 외에 어떤 사람이나 어떤 신에게 기도하거나 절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자굴에 던져버린다라는 그 조서를 만들어요. 법을 만듭니다. 그 법을 여러분, 그 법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했던 그 다리오 왕이 자기의 그 인장맞이를 조서에 찍어버리죠. 여러분, 그것을 다니엘이 알고도 어떻게 했습니까? 하루에 한 번만, 그것도 아무도 못 보는 곳에서 여러분 살짝 기도했습니까? 아니면 창문을 열어놨는데 창문을 닫아놓고 여러분 소리내지 않고 속으로 기도하거나, 아니면 조서의 유효기간이 며칠이라 했어요? 30일이라고 했죠. 30일 동안 기도를 멈추는 그런 예배꾼이 되었습니까? 다니엘은 이 사자굴에 떨어진다 해도 예배꾼이 가지지 못했던 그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다니엘이 보기 좋게 사자굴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자굴에 미리 누구를 보내셨어요? 자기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 굶주린 사자떼의 입을 다 막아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떨어졌을 때에 다니엘에게 다가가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다니엘이 조금도 다치지 않고 그 안에서 살아나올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다니엘은요, 사자굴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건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 사자굴에 누가 떨어져요?
자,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24절 큰 소리로 시작. 왕이 명을 내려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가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셔트렸더라. 아멘. 인애와 진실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그 다니엘은 살았고요. 온갖 죄악만 가득했던 그 수많은 예배꾼들이 사자굴에 대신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자굴에 떨어진 사람이 누구누구입니까? 다니엘을 참소했던 그 총리와 120명의 지방 장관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 사람들의 아내와 자식들까지 사자굴에 던짐을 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배꾼 당사자만 아니라 그 예배꾼의 가족들까지 사자굴에 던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꾼이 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모습이 고스란히 내 가족에게 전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코올 중독과 가정폭력을 보고 자란 자녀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뭐라고 말해요? 나는 절대로 나중에 커서 우리 아빠, 우리 엄마처럼 안 살 거야. 수백 번, 수천 번을 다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커서 결혼하고 가정을 꾸려보니까 어떻게 돼요? 고스란히 자기가 싫어했던 그 부모의 모습을 따라가고 있더라라는 그 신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예배꾼들도 그 가족에게 알게 모르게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말이 전혀 근거 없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내가 먼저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차고 넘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겉으로만 예배드리는 그러한 사람 말고요. 그런 예배꾼 말고 진정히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배꾼들을 어떻게 망하게 할 것인지 젊은 사자가 사냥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그 이방 민족인 앗수르 제국을 통해서, 그 앗수르 제국이라는 젊은 사자를 통해서 사람들을 죽이게 하였고, 그리고 포로들로 질질 끌려가게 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그 앗수르 제국에서 끌고 가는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건져낼 사람이 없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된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십니까? 우리 호세아 5장 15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호세아 5장 15절 성경책 보시고, 자, 시작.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기다리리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예배꾼들이 여러 가지 고난의 사건 앞에 처절하게 망했음을 인정하고 돌이킬 때까지, 회개할 때까지 하나님은요, 자기 자리에서 하늘 보좌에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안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돌이킬 때까지. 여러분, 그때 그 고난 가운데 그 망함 속에서 그 예배꾼들이 뭐라고 이제 고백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호세아 6장 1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예배꾼들이 드디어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다시 싸매어 주실 것이다. 그제서야 눈물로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6장 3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진실과 인애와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이 그저 예배꾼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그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더불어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라고 외칩니다. 더 이상 하나님도 좋고 바알도 좋다는 식의 그 예배꾼의 모습을 버리고 말씀으로 돌아가자, 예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힘써 갖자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따라 유난히 전화가 많이 오네요. 네, 끄고 갈게요 한번. 네, 쉬었다 갈게요. 네, 천천히 하세요. 네, 급한 거 없습니다. 네, 끄시고. 네, 이제 진동으로 되도록이면 해주셔야 된다는 걸 오늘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예배 시간에는 진동 아니면 무조건 끄고, 네, 하시고. 자, 여러분 기억나죠? 이제 또. 네, 자, 여러분 이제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 상황에 딱 맞는 속담이 있어요. 뭐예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그렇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의 선지자들을 보내주셔서 예배꾼으로 살면 너희 다 망한다, 죽는다 라고 외치셨습니까? 그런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살다가 이 앗수르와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망하고 끌려가고 나서야, 그제서야 그 자리에서 옷을 찢고 가슴을 치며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어리석은 예배꾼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4절에 여러분 하나님의 애통함을 한번 보십시오. 4절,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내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통해 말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애통해하고 계시잖아요. 너희들의 앞날을 지금 이렇게 될 것이라 얘기하시는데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고 예배꾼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그것이 맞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브라임아 내가 더 이상 어떻게 너에게 할 수 있겠니? 유다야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할 수 있겠니? 이렇게 끊임없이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애통함, 여러분 애통함이 느껴지십니까? 지금 이 애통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요. 과거에 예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 예배하는 이 예배자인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겉으로 보여지는 예배꾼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과 믿음과 동떨어진, 교회에서는 너무나도 착하고 교회에서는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선하게 그렇게 보여지다가 교회 밖만 나가면 내 안에서 다른 존재가 나타나는, 다른 인격이 나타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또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학교 성적이 조금 낮은 자녀가 있었어요. 근데 그 부모가 자기 자녀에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잘 되면 좋잖아요. 그래서 얘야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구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그 자녀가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기 방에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모님은 그 부모 말에 순종하고 그 공부하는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정성껏 과일을 깎아가지고 살며시 자녀의 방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자녀가 뭐 하고 있었습니까? 네, 아니 이게 나쁜 거가 아니에요. 네. 밖에서 친구들하고 나가서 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그래서 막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는 거예요. 막 공부하는 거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연필을 잡고 밑줄을 그어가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그 뒷모습을 바라보는 부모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안쓰럽기도 하고 동시에 너무나도 기특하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도 좋고 세상도 좋다는 소리를 멀리하고 오직 예수만이 살 길이라고 말씀을 붙들고 성경을 붙들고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면서 씨름하듯이 기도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보시고 얼마나 기특해하고 예쁘게 보시겠습니까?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워주시고 고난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눈으로 배움는 은혜를 주시는 거죠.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고려 말에 충신 중에 우리가 잘 아는 누가 있어요? 정몽주라는 사람이 있죠. 정몽주. 그 사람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정권을 바꾼 그 아버지의 정권에서 빼앗아왔던 그 이방원이, 그 아들 이방원이 정몽주를 회유하고 포섭하려고 시조를 지었습니다. 너무 잘 아시죠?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서 백년같이 누리리라 라고 시조를 지어서 보냈어요. 그러자 여러분, 정몽주가 어떤 시로 응수합니까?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아멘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여러분 진짜 여기 님에다가 하나님만 넣으면 이거 완전 그죠? 완전한 신앙 고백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님을 향한, 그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을 가진 그 사람을 원하시지 이방원 같은 사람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정신이 무엇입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혼합주의가 판을 치는 이 시대 가운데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예배꾼들이 되지 마시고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차고 넘치는 하나님이 진정 찾으시는 그런 참된 예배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